달콤하고 부드러운 꿀 무화과를 먹어본 적이 있나요? 일반 무화과와는 비교할 수 없는 맛과 식감을 자랑하는 이 과일은 매년 몇 번씩 찾아오는 여름의 소중한 선물입니다. 하지만 시장에서 판매되는 무화과는 과일의 품질이나 신선도에 따라 맛이 천차만별이어서 늘 실망을 안고 돌아오는 날이 많죠. 급할수록 선택지가 적어지니 더욱더 그 고민이 커지기 마련입니다. 그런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바로 고당도 꿀 무화과입니다. 이 제품은 고당도와 신선도가 뛰어난 무화과로 주문 즉시 농장에서 배송되어 온전한 맛과 영양을 담고 있습니다. 일반 무화과보다 더 진하고 풍부한 단맛으로 식사 대용이나 간식으로도 제격입니다. 게다가 500g 한 박스에 11,900원이라는 가격은 주머니에 부담이 되지 않죠. 차가운 과일을 그냥 먹어도 좋지만 샐러드나 디저트로 활용해도 정말 훌륭한 선택이 될 거예요. 이 꿀 무화과는 현재 별점 4.4점을 기록하고 있으며 202개의 리뷰가 달려 있습니다. 많은 소비자들이 정말 맛있다, 이전에는 이런 무화과를 먹어본 적이 없다 는 후기들을 남기며 재구매를 약속하고 있죠. 이는 품질에 대한 신뢰도와 만족도가 높다는 방증일 것입니다. 많은 분들이 실제로 경험한 결정적 순간을 만날 수 있는 제품입니다. 여름을 맞아 달콤한 꿀 무화과로 입안을 가득 채워보세요. 과일이 주는 기분 좋은 변화가 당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.